각 A가 구십 도고 비씨의 길이 준 직각삼각형이 있대요. 이렇게 표현을 해봅시다. 자, 여기가 A고요. 구십 도. 그 다음에 B, C가 루트 육이야. 자, 그리고 여기에 삼 등분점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러면서 선이 이렇게 가겠지. 이 상태입니다, 지금. 그래서 삼 등분점을 각각 P, Q라고 했으니 에이비제곱, 에이피제곱, 에이큐제곱, 에이씨제곱 각각의 얘네들을 구해달라는 거야. 그러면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우리가 좀 활용을 합시다. 우리가 여기다가 좌표축을 이렇게 만들 수 있죠. 음. 자, 그 다음에 네, 루트 육이라는 정보를 줬고요. 그러면 좌표점들이 없으니까 얘를 영, B라고 하고요. 얘를 영, 아, C, 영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요 점의 좌표. 음, 내분점이죠. 일 대 이의 내분점. 그래서 삼분의 삼분의 이렇게 됩니다. 자, 일 대 이니까 일 곱해져서 C, 얘는 영. Y좌표 일 곱해져서 영, 이 곱해져서 B, 이 비. 여기 P좌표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Q좌표 한번 찾아볼까요? 얘는 이 대 일이죠. 삼분의 삼분의 이 대 일. 자, X, E, C 이렇게 되고 이 영은 영, 일이니까 B가 됩니다. 그럼 얘네들을 가지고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해보면 L은 A, B의 제곱이니까 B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피, 에이피는 요거니까 구분의 C제곱 플러스 구분의 사비 제곱이 되고, 요거 구분의 사 씨 제곱 플러스 구분의 B제곱 그 다음에 C제곱 여기까지 다 더한 거야. 자, 그럼 정리를 해보면 자, 구분의 어, 여기 B제곱이 얘 하나 있고요. 얘 하나 있고요. 오비제곱이죠. 그럼 십사 비 제곱이라고 할 수 있나요? 맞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B는 됐고 B, B, B. 자, 이번엔 C 보면 여기 사, 오, 사, 오니까 얘도 십사네요. 그죠?
이렇게 돼. 그럼 정리를 하면 구분의 십사 하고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삼만 곱하면 답이겠지. 삼엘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럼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구해야 되는데 그게 얘네들이었죠. B, C. 여기가 B고 여기가 C인 거야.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해 보면 어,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결국 비씨의 제곱인데 루트 육이니까 육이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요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육으로만 바꿔주면 우리가 원하는 값을 할 수 있겠죠? 약분하면 어, 자, 구가 삼 곱하기 삼이니까 얘 날라가고요. 얘가 이로 바뀝니다. 그래서 스물여덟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정답은 이십여덟이 되겠네요.